맛있게 먹고 안 찌는 팁은 일단 건강한 식재료를 써야 돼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굶어서는 절대 안 되고 충분히 영양소를 섭취하고 내가 만족할 때까지 먹어야 이걸 지속을 할 수 있잖아요. 삶은 병아리콩에 소금이나 시나몬 파우더 살짝 뿌려서 먹는다든지, 과일에 땅콩버터, 찐고구마에 시나몬 가루 넣고 먹는다든지, 내가 뱃살을 정말 빼고 싶다 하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자가면역 질환인 건선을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자연 치유를 했고요. 그런 치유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다른 분들의 치유를 도와드리고 있는 어니코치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가 유난히 나오는 이유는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나이가 들면 신진대사가 좀 떨어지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활동량도 줄고 그러면서 근육량도 자연스럽게 감소하잖아요. 특히 남성분들은 이 복부 내장지방이 쌓이기 쉬운 체질로 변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배가 좀 볼록하게 <laughs> 나오는 이유입니다. 근데 미관상의 문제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건강의 경고 신호라는 게 더 큰 문제예요. 네, 식단 관리로 맛있고 포만감 있게 다이어트 가능합니다. 제가 일단 산 증인이기 때문에 핵심은 혈당은 천천히 올리고 지방을 태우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을 너무 자극하지 않는 음식들을 기본으로 깔고, 그리고 거기에 건강한 양념을 쓰면서 최대한 원물 위주로 먹는 거죠. 저는 아침에는 예전에는 과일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 근데 그때도 되게 잘 빠지긴 했어요. 워낙 안 좋은 걸 먹다가 이제 원물을 먹다 보니. 근데 지금은 과일도 먹긴 하지만 양을 조금 줄이고 견과류나 이제 그린 스무디 위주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린 스무디를 아침마다 마시니까 내장 지방 레벨이 원래 한 6, 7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인바디를 재보니까 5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준수한 그런 수치라고 했는데, 그때 그렇게 약간 지방을 좀 태우고 배출하는데 그린 스무디 아니면 채소 스무디, ABC 스무디 이런 채소를 갈아 놓은 스무디를 추천을 합니다. 점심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현미밥에 된장국 그리고 나머지 자연 반찬들을 추천을 드리고, 저녁은 그것보다 조금 살짝 덜 드시는 걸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활동량이 줄고 어쨌든 몇 시간 안 있다가 잠자리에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저녁은 아까 말씀드린 야채찜이라든지 아니면은 밥 양을 좀 줄인 백반이라든지 한 그릇 요리라든지 조금 점심보다는 가볍게 해가지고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양을 줄여 엄청 허기지게 드실 필요는 없어요. 저는 되게 든든하고 포만감 있게 먹었는데도 살이 막 쭉쭉 빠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음식의 질을 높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양을 한 번에 확 줄이거나 막 이렇게 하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포만감 있게 드시되 음식의 질을 굉장히 높이는 거, 그걸 추천을 드립니다.
맛있게 먹고 체중 안 찌는 팁은 일단 건강한 식재료를 써야 돼요. 음식이 맛있으려면 식재료가 되게 맛있어야 되거든요. 그 식재료를 바탕으로 음식을 만드는 거니까. 그래서 좀 싱싱하고 가능한 유기농으로, 그리고 국산 제철 재료 요걸 사용해가지고 이제 음식을 만들면은 엄청 맛있어요. 건강식이 맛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맛없는 거 못 먹거든요. 제가 예전에 식탐 대마왕이었기 때문에 엄청 맛있는 것만 찾아다녔는데 저는 지금은 건강식이 제일 맛있어요. 이렇게 좋은 식재료를 써서 이제 딱 갓 한 그 자연식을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이 건강한 식재료, 건강하고 싱싱한 식재료를 1순위로 그걸 활용해서 음식을 만들면 진짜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걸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굶어서는 절대 안 되고 충분히 영양소를 섭취하고 내가 만족할 때까지 먹어야 이걸 지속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식재료를 사서 건강하게 만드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러면은 다이어트는 알아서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밥을 엄청 막 많이 먹고 나머지 뭐 고기 반찬밖에 안 먹었다 이러면 밥을 조금 줄이고 고기 살짝 줄이고 거기에 이제 채소 넣고 뭐 국 넣고 좀 뭔가 더 건강한 것들을 좀 추가하는 방식으로 하시면은 훨씬 다이어트 한다 이런 느낌보다 그냥 건강을 관리하고 맛있는 채소를 곁들여서 먹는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좀 고통스럽지 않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절대 고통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살을 빼는 그런 과정이 있고, 뭐 간식을 드실 때도 정제 간식 대신 병아리 콩 구운 거라든지 두유로 만든 스무디, 아니면 두부로 만든 두부 티라미수, 약간 이렇게 좀 더 건강한 것들을 좀 대체제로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커뮤니티 분 중에 하루 한 끼만 자연식물식으로 바꿨는데 3개월에 6kg 감량하고 혈압이랑 혈당이 굉장히 정상화된 사례가 있어요. 그리고 저도 비슷해요. 과거에는 아침부터 굉장히 배가 더부룩하고 피곤하고 그러면서 계속 피곤하니까 간식 같은 거 계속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혈당이 또 갑자기 떨어지면서 막 과식하고 막 되게 악순환의 굴레에서 허우적거렸거든요. 그래서 살도 거의 70kg까지 쪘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삼시세끼를 절대 굶지 않고 제 시간에 규칙적으로 맛있게 먹으면서 9kg 빠지고 옷태도 되게 달라지고 속도 편하고 몸이 엄청 가벼워지고, 그리고 제가 되게 하체에 부종도 심하고 되게 살이 많이 몰려 있었는데 지금도 완전히 마르고 날씬하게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좀 잡혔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건강하게 먹고 건선을 좀 치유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이 빠졌어요. 근데 제가 중간에 자취를 하면서 그러니까 혼자 살고 혼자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한번 또 쪘었어요. 요요가 와서. 근데 이거를 다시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서 다시 이제 규칙적으로 먹기 시작하니까 지금 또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예전 몸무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빠져가지고 다시 다이어트에 지금 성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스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먹는 게 다가 아니라는 점.
저는 일단 군것질을 하고 싶지 않게 끼니를 제때 잘 챙겨 먹는다가 가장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식간에 배가 고플 수 있잖아요. 특히 자연식 위주로 식사를 하면 되게 빨리 소화가 될 수 있어서 저도 그때는 먹거든요. 근데 일단 최대한 가공식품은 덜 먹고 이제 삶은 병아리콩에 소금이나 시나몬 파우더 살짝 뿌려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과일에 땅콩버터 한 스푼 추가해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찐고구마에 시나몬 가루, 땅콩버터 이렇게 넣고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연식 간식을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물론 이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만 시판 과자를 먹는다든지 시판 빵을 먹는다든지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집에서 최대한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게 여름에는 단호박이 제철이거든요. 네, 그래서 단호박을 드시고 겨울에는 고구마를 드시고, 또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 더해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근데 견과류는 하루에 30g이 권장량이에요. 그래서 한 줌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게 또 너무 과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주의해서 드시고요. 그리고 바나나, 두유 이렇게도 굉장히 자주 먹습니다. 약간 이렇게 보면 되게 다이어트 식단 같은데 사실 저 다이어트 하려고 먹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건강하고 맛있어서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줄이다 보면 이것들이 맛있어져요. 막 다이어트해서 괴롭게 간식으로 막 맛없는 걸 먹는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감사하게 먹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먹으면서 좀 가공식품을 같이 줄여나가시는 노력을 하시면 훨씬 더 입맛이 성형이 되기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그래도 다른 시판 간식에 비해서 혈당이 좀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좀 어느 정도 주면서 좀 더 건강에 이롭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런 간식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간식 레시피도 여기 책에 좀 있습니다. 저는 전에 먹은 끼니가 다 소화가 안 된 것 같으면 뭔가를 먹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위에 뭔가 남아있는 상태로 뭔가 더 들어오면 그때 그때 살이 찌는 것 같아요. 근데 텅 비어있을 때 먹으면 그거는 다 이제 신진대사, 우리가 이제 움직이고 열을 내고 피를 돌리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심장 박동을 하게 하고 이런 거에 많이 쓰이는데, 뭔가 남아있는 상태로 뭘 먹으면 이제 이게 잉여 칼로리가 되면서 특히 뱃살 쪽으로 많이 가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배가 부른 상태인데 그냥 입이 심심해서 뭔가 먹는 그런 거는 조금 그런 걸 좀 줄였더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좀 다른 거에 좀 몰두를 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딴 이야기 같긴 한데, 네. 어쨌든 다른 거 뭔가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에 몰두를 하면서 좀 쓸데없는 간식을 좀 줄이는 거, 그게 되게 저는 영향이 컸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카페에 가면 액상과당을 거의 안 시켜요. 사실 커피도 잘 안 먹고, 그리고 아이스 음료도 잘 안 먹어요. 그냥 저는 무조건 그 허브티를 마시거든요. 근데 이 허브티가 체지방 분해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돈이 조금 아깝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네, 그래도 저는 허브티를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뱃살을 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게 저희가 알게 모르게 먹는 액상과당이 되게 많거든요. 알게 모르게 먹는 정제당이. 그래서 카페에서만이라도 좀 건강하게 먹으면 확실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저는 7시 전에 저녁을 최대한 먹으려고 해요. 네, 이거는 일 스케줄 때문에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일찍 먹고 빨리 자잖아요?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로. 이게 직방이에요. 네. 7시 이후에는 먹지 않고 다음날 아침까지 그냥 그 저녁 먹은 걸로 이제 쭉 가면은, 네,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죠. 그걸로 진짜 뱃살부터 빠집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또 일찍 자야 돼요. 그래서 이게 뱃살 빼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게 내 전체 하루의 루틴을 되게 잘 건강하게 해야지 이게 뱃살이 빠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잘 움직이면 더 좋겠죠. 근데 저는 뱃살은 진짜 식사가 70%, 80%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내가 뱃살을 정말 빼고 싶다 하면은 일단은 이제 액상과당 좀 줄이시고, 그리고 배가 고플 때 먹는 거, 그리고 저녁을 조금 일찍 먹고 그 이후에 공복을 유지하고 최대한 12시 이전에 자는 거, 네, 요거 세 가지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거 다음엔 뭐 애삽이라든지 뭐 식후에 산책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보조적인 거고, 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앞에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나도 모르게 혈당을 올리는 의외의 음식은 의외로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많이들 드시는 음식 중에 있어요. 예를 들면 말린 과일, 현미떡, 생과일 주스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네, 설탕이 안 들어갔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 그게 뭔가 한번 가공을 거치면서 아니면 한번 말리고 짜고 이러면서 이게 당 자체가 빠르게 흡수되는 그런 성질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건강해 보이는 것 같지만 가공이 어느 정도 들어갔다면, 그리고 먹기가 너무 편하다면 한 번 정도 이제 되돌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통곡물 빵이라고 해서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이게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사 후 과일을 먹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은 국물 많은 찌개에 밥 말아서 막 빨리 드시는 거, 이런 것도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서 굉장히 사소한 습관이지만 요거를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내가 혈당을 나도 모르게 올리는 그런 음식이나 습관을 하고 있진 않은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혈당 관리에 좋은 반찬이나 식단은 일단 당 흡수를 천천히 해주는 음식들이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녹색잎 채소나 아니면 뭐 애호박, 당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천천히 소화되는 복합 탄수화물, 요거는 이제 현미, 귀리, 보리 이렇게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식초나 레몬즙, 생들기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같은 지방질, 이런 것을 좀 같이 곁들여 드시면은 혈당을 좀 더 천천히 흡수할 수 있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음식은 이제 복합 탄수화물인 현미 잡곡밥에 들기름으로 무친 나물 무침, 그리고 뭐 두부 부침, 그리고 식초로 식초 드레싱을 쓴 샐러드라든지 뭐 양파 피클 이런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먼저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두부나 아니면 다른 단백질 식품 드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밥을 드셔주시면은 좀 포만감도 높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뭐 그렇다고 너무 막 뭐 샐러드 다 먹고 뭐 밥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에 밥 먹고 이러라는 말씀은 아니고 그냥 샐러드 몇 입 먹고 천천히 꼭꼭 씹어가면서 이제 나물 반찬이랑 밥이랑 이런 거를 같이 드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또 자주 만들어 먹는 음식은 렌틸콩 채소 스튜예요. 그래서 렌틸콩은 식이섬유도 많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거기에 브로콜리나 당근, 양파 이런 단맛 나는 재료들을 넣고 이제 푹 끓여주면은 되게 맛있는 한 끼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뭔가 빵을 곁들여 드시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통곡물빵 뭐 한두 조각 정도 해가지고 드시면은 굉장히 약간 서양식 스튜 느낌으로 되게 맛있어요. 뭐 허브 파우더 넣고 만약에 토마토가 좀 몸에 잘 맞으시는 분들이라면 토마토 껍질 제거해가지고 넣고 같이 끓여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레시피는 아보카도 두부 샐러드입니다. 두부를 큐브 모양으로 네모나게 썰고 아보카도랑 같이 발사믹, 올리브유, 허브 솔트 이런 걸로 간단하게 버무리면 포만감도 좋고 혈당도 되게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특히 아보카도의 지방은 되게 좋은 양질의 지방이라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또 혈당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게 좀 더 든든하게 드시고 싶으면 여기에 이제 녹색 잎채소를 좀 더 추가하시거나 구운 버섯을 추가해도 맛있고요. 아보카도가 없다 하시면 올리브유를 뿌리거나 아니면은 올리브 절임이 있어요. 병에 초록 올리브, 그린 올리브, 뭐 검정 올리브 이렇게 다 병조림이 잘 되어 있는데 그런 거를 넣으셔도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아무래도 혈당을 정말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액상과당, 정제된 설탕, 그리고 고도로 정제된 탄수화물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단맛 강한 커피, 시리얼, 밀가루 가공제품, 예를 들면 과자, 빵, 그리고 라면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튀김옷이 많은 그런 음식들입니다. 그리고 술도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어서 술도 사실 주의가 굉장히 필요하고요. 과일 중에서도 말린 과일, 과일 주스는 조심해서 드셔야 됩니다. 과일은 원물로 드시되 적당한 양으로 식사 전에 공복일 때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혈당 스파이크 피하는 식사의 원칙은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밥보다 채소를 먼저 먹는다. 그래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당 흡수를 조금 천천히 해줘서 혈당을 안정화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요. 혈당 스파이크가 잘 튀지 않아요. 그리고 탄수화물 드실 땐 단백질과 지방을 적절하게 곁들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빠른 혈당 흡수를 좀 완만하게 해줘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식사할 땐 천천히 꼭꼭 씹는 거, 이것도 중요하고요. 네 번째는 레몬즙이나 식초를 곁들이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저는 요거를 거의 다 하는 것 같아요. 한 끼에 샐러드 꼭 하나씩은 꼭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발사믹 식초나 레몬즙 아니면 애사비를 이렇게 샐러드에 뿌려가지고 샐러드 드레싱으로 먼저 좀 먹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반찬 먹으면서 밥 먹는데 좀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려고 하고, 또 식사에 지방질이나 단백질을 꼭 추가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버섯, 두부, 뭐 올리브, 뭐 들기름, 들깨가루 이런 거를 다 조금씩 추가를 해서 이 네 가지 원칙을 최대한 잘 지켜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당뇨 외에도 정말 많은 이점이 있는데, 일단 저도 되게 많이 그런 좋은 점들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었고요. 단순히 혈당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게 췌장의 부담이 줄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좀 낮아지거든요. 그러면 체지방이 잘 안 붙어요. 그리고 심장 건강, 혈관 건강도 좋아지고 좀 피부 트러블도 줄면서 이제 피부 건강도 굉장히 좋아지고, 그리고 에너지 레벨도 이게 막 혈당 스파이크가 오면은 막 이렇게 막 에너지가 막 엄청 치솟았다가 다시 훅 떨어졌다가 다시 또 배고파가지고 막 먹으면 다시 확 치솟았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기분이 막 요동치고 그러거든요. 막 집중력도 떨어지고 막 너무 막 졸리고 이런데, 근데 그런 게 없어서 되게 좀 집중력도 향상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면서 감정 기복이나 에너지의 변화의 폭이 많이 줄어듭니다. 굉장히 사람이 좀 안정적으로 돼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혈당이 좀 높은 편이었거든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관리하기 전에는 건강검진 가가지고 공복 혈당을 쟀을 때 99까지 나왔었어요. 100 이상부터가 주의인데 다행히 넘진 않았지만 좀 상당히 높았는데, 이제 좀 이렇게 자연 원물 위주로 먹다 보니까 이제 70대, 80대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살도 되게 잘 먹는데도 살도 되게 잘 빠지고 또 피부염도 좋아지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기분, 감정 기복, 에너지 기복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컨디션 좋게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 만성 피로가 많이 줄어들고 또 머리도 엄청 잘 돌아가고 예전보다, 그런 점이 굉장히 혈당 관리의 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혈당은 그래서 전체 건강의 어떤 신호탄, 신호등 같은 거라서 혈당이 안정되면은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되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